영원한 생명은 변화돼야 된다는 거죠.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뭘로 변화되냐? 여기서 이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됐다는 거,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물이 포도, 분자구조가 완전 틀려요. 이건 뭐 물을 떠다 놓고 백 년, 천 년을 물이 포도주가 되게 되라, 물이 포도주가 되라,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으로 난 것은, 여기 이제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지만 바로 뒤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하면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는, 거듭나야 된다고 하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뜻을, 예수님의 그 의도를 알아야 되거든요. 완전한 변화거든요. 육, 이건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육이잖아요. 이 육으로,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이 육이 천국에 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영으로 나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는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과 왕과 구원자로 받아들일 때 변화된다는 겁니다. 이걸 끊임없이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끊임없이 말하는 성전 깨끗하게 하는 것, 또 여기 니고데모 사건, 이런 거듭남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뭐냐? 예수님이 우리를 변화시킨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 이 시간에는 우리 공동표, 공동체 성경 읽기 순서대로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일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십일 절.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clears throat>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우리 이거 이 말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 혼례. 그러니까 이제 이 일 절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라고 하는 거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와 관련된, 어, 친인척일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에 이제 청함을 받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제 청함을 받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이 포도주거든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결혼식은 거의 일주일 가량을 한다고 합니다. 왜 멀리서 오기 때문에, 멀리서부터 다 오기 때문에 계속 잔치를 하면서 그 잔, 그 혼인잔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다 이제 올 수 있도록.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그 정도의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손님이 올 것을 생각하고 포도주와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이게 좀 이게 뭐라고 할까요? 어떻게 보면 좀 심각하다고 해야 되나? 이걸? 그러니까 좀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아마도 이제 포도주가 다른 곳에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동네. 그러니까 이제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이러는 거죠. 삼 절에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를 이르되, 예수에게 이르되 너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서 말해요. 예수께서 이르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아직, 어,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로서 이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예수님도 성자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공생애에 들어가는 때가 있다는 건데 아직 내 때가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나의 때를 아직 정하지 않았, 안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보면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그대로 하라 하시니라. 그래요. 마리아는, 어머니 마리아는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것이 첫 표적이라고 하거든요. 첫 표적, 예수님의 첫 표적. 그럼 표적이라는 것은 세메이온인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됨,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표현하는 걸 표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첫 표적을 이제, 이제 행하시는 겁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도랑아리 여섯이, 도랑아리 여섯, 도랑아리 여섯이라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 저기, 어, 어렸을 때 이제 시골 같은 데 가면 간장독 있잖아요. 그건 좀 큰 간장독이 여-, 그런 거예요. 그 정도 크기에 여섯 개의 도랑아리가, 정결 예식은 뭐냐면 손물과 발을 씻는 그런 물을 담아놓는 통이에요. 통. 그러니까 그런 항아리 같은 건데 거기다가 물을 채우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며 갖다 주었더니, 그러니까 잔치, 잔치하는 곳에 갖다 줘라. 그냥 물을 떠서 갖다 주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여-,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표-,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제자들이 그를 믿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본문에서 요한복음은 어, 몇 번 얘기했지만 큰 주제가 영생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됨이거든요. 예수님이 신이다. 참신이다. 이 세상을 창조한 신이고 참신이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됐고, 그리고 많은 그 영혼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기록 목적이 이제 이걸 통해서 영혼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이제 기록했다고 요한이 이제 썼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 영원한 생명 어떻게 얻는 것인가? 그러니까 큰 주제가 영생이거든요. 요한복음의 큰 주제가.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 어떻게 얻는가라는 그런, 그런 맥락 속 배경을 깔고 그런 배경 속에서 성경, 이 요한복음을 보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은 변화돼야 된다는 거죠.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뭘로 변화되냐? 여기서 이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됐다는 거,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물이 포도, 분자구조가 완전 틀려요. 이건 뭐 물을 떠다 놓고 백 년, 천 년을 물이 포도주가 되게 되라, 물이 포도주가 되라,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으로 난 것은, 여기 이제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지만 바로 뒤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하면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는, 거듭나야 된다고 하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뜻을, 예수님의 그 의도를 알아야 되거든요. 완전한 변화거든요. 육, 이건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육이잖아요. 이 육으로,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이 육이 천국에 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영으로 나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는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과 왕과 구원자로 받아들일 때 변화된다는 거예요. 이걸 끊임없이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끊임없이 말하는 성전 깨끗하게 하는 것, 또 여기 니고데모 사건, 이런 거듭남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뭐냐? 예수님이 우리를 변화시킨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변화, 영적인, 영적인 사람이 되는 변화, 하나님이 의인이 되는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가운데도 이제 보면, 어, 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믿지 않는 분들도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 보시다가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중독이 끊어지고요. 왜? 갈망이 바뀌는 거예요. 옛날에는 세상을 사랑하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성령으로 거듭나면 갈망이 하나님께로 갑니다. 그러면 이 사랑이 더 크면 이 사랑은 끊어지는 겁니다. 술. 이건 뭐 그냥 기본적인 거지만 뭐 중독된 것에서 끊어진다는 건 끊어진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왜? 더 좋은 걸 뭐, 저 좋은 분을 만났기 때문에. 욕망이거든요, 욕망. 세상을 사랑하던 욕망을 예수님께로 돌리는 게 그게, 그렇게 해서 그게 거듭남입니다. 거듭남. 내 영혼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내 타락한 영혼이 거룩한 영혼으로, 예수 믿음으로 거룩한 영혼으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뀌듯이. 오직 예수를 믿으면 변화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꼭 받아들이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어, 예수님을 통하여 거듭나게 하시고 의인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 의인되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